안녕하십니까. 중앙대학교 병원 구강악안면외과에 근무하고 있는 이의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은 광대 재위치와 턱 재건을 동시에 진행한 치험예에 대하여 말씀드릴 건데요. 좀 특별한 것은 뒷광대가 제거된 그런 이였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제가 했던 광대 재건, 재위치를 통틀어서 제일 어려웠던 환자분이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특별하다고 생각돼서 여러분들과 한번 그런 어떤 경우인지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였습니다. 이분은 29세 여자 환자분이고 광대 재건과 턱 재건을 원해서 내원하셨습니다. 8년 전에 윤곽 3종을 하셨고요. 2021년 10월에 광대를 재수술을 하였습니다. 중안모를 줄이고 싶어서 광대 수술을 진행하셨는데 광대 수술에 느끼는 문제점들이 얼굴이 길어 보인다, 얼굴이 울퉁불퉁하다, 얼굴에 입체감이 살지 않는다, 얼굴에 패였다. 그리고 턱 수술을 하고서 이렇게 불만이 매달린 턱 느낌이 싫다, 턱이 너무 뾰족하다, 양쪽이 패인 오메가 현상이 발생하였다. 그리고 하악각은 현재보다 자연스럽게 보였으면 좋겠다. 이러한 주소, chief complaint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상태를 보면은 저한테 내원하셨을 때의 상태를 보면은 여기서 T1, 2라고 한 이유는 두 번 수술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붙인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8년 전에 광대 수술과 턱 수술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2021년에 광대 수술을 한 번 더 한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원래는 이 뒤쪽에 뼈가 있어야 되는데 이 뒷광대를 확실하게 <clears throat> 넣어달라고 환자분께서 말씀을 하셨겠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뒤에 있는 뼈가 다 제거가 된 소견이 관찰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광대 1차 수술 했을 때와 현재를 비교를 하면은 확실하게 그때보다 더 아치가 들어가 있고 왼쪽이 좀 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비교해서 보면은 이쪽에 뒤에 있는 그 귀 앞에 있는 그 뼈가 여기도 사라져 있음이 관찰되고 왼쪽도 얘가 사라져 있고 광대의 그 연속성이 없어져 있음이 관찰이 됩니다. 그리고 연조직을 보면은 하악각이 없진 않습니다. 이분이 피부가 얇고 살이 별로 없으셔가지고 뼈가 잘 밖으로 외측으로 드러나는 편이었고요. 그래서 현재 사각턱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있는 편이었기 때문에 사각턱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나타나지만 이거보단 조금 더 생기길 원하셨고요. 그리고 얼굴을 보면은 이 광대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얼굴이 이렇게 이쁜데 이렇게 움푹 패인 그런 느낌이 관찰이 됩니다.
보통 보면 45도 때문에 뒷광대가 잘 안 보여야 되는데 여기 보면 뒤에까지 다 지금 관찰이 됩니다. 그리고 턱이 저는 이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환자분께서는 이게 너무 뾰족하다. 그리고 이쪽에 약간 패인 느낌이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플랜을 하였는데 광대를 일단 그러니까 1차 수술대로 돌리는 것을 목표로 하였고 그래서 목표를 하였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에 약간 투명하게 보이는 게 그 수술 전이고요. 2차 광대 수술하기 전이고 최대한 수술 전으로 가기 위한 계획을 맞춤형 plate로 그렇게 계획을 세웠고 그리고 턱은 이게 지금 모태의 CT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하악각이 드러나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너무 뾰족한 느낌을 개선할 수 있을 정도로 좀 굉장히 보수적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계획을 세웠고요. 그리고 수술의 부작용은 광대 재위치와 턱 재건 두 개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워낙 광대가 뒤에가 없어서 수술 후에 광대가 불유합할 수 있고 2차 수술 필요할 수 있고 아치 부분이 이전 수술로 많이 절제되어 있어서 고정 및 골이식이 어려울 수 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광대 펼침 효과가 적을 수 있고 재발이 잘 될 수 있고 재발이란 건 원래대로 다시 돌아오려는 그런 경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수술 후 얼굴 비대칭이 생길 수 있고 눈썹 올리는 신경 손상 그리고 수술 후 누르면 아플 수 있음. 이게 왜 그러냐? 여기 보시면은 다시 한번 말씀 보여드리면 이쪽이 뒷광대가 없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를 만약에 펼치면은 뒤에가 고정이 안 되면 어떤 경우도 그렇습니다. 뒷광대가 제대로 고정이 안 되면은 앞에 고정이 아무리 잘 돼도 이게 밖으로 펼쳐지지가 않습니다. 뒤에를 충분히 어느 정도 펼쳐줘야지 이 광대에 그 복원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뒤에를 잘 고정해주지 않으면은 다시 재발됩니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원래 보통 있는 분들은 여기서 잘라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랑 고정해주면 되는데 이분은 이 뒤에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 뒤에까지 박리를 해서 들어가서 거의 저 밑에 있는 그 두개골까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과정에서 여기도 절개도 많아져야 되고 또 당겨야 되기 때문에 또 수술하려면 당겨야 되기, 이렇게 좀 retraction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여기에 눈썹 올리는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laughs> 눈썹 올리는 신경이 손상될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 워낙 plate가 좀 두껍고 단단한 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수술 후 누르면 아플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턱 재건에 대한 부작용은 비대칭, 과교정, 저교정, 아랫 입술 및 아래턱 감각저하, 골흡수, 수술 초기에는 엄청 커 보일 수 있다. 다듬기 등 2차 수술 필요할 수 있다. 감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 수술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정말 여기가 피부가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에 고정하기 위해서 박리를 여기까지 하는데 진짜 깊었고, 보통 사람들은 여기에 뼈가 있어서 좀만 들어가면 되는데 이거를 그 2배 이상을 박리를 해서 뼈를 찾아서 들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고요. 그리고 이거를 밖으로 펼치기도 어려웠고 고정을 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여기에 너무 얇은 이 plate로 하면은 이게 또 휘어질 수 있고, 또 좌측은 안 그런데 우측은 굉장히 이게 밖으로 펼칠 때 되게 힘이 많이 들었거든요. 힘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펼칠 때 힘이 많이 들었다는 얘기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아무리 봐도 골이식은 제가 할 수가 없었습니다. 웬만하면 골이식을 했을 텐데 여기는 골이식을 할 수가 없었고 너무 깊고 그렇고 또 지지해주는 뼈도 넣기도 힘들고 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고정도 힘들고 제가 골이식을 못했는데, 그래서 plate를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게 들어가다가 여기에 걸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게 한번 접었기 때문에 이게 그냥 펼쳐서 하는 것보다는 이게 좀 더 이런 이 힘에 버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bending을 해서 집어넣었습니다. 이번 이 수술의 메인은 저는 요 광대 뒷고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일 힘들었습니다. 제일 힘들었지만 그래도 제가 원하는 만큼 펼칠 수가 있었고, 이 뒤에가 펼쳐져야지 이 45도도 잘 펼쳐집니다. 이 뒤에가 안 펼쳐지면 45도는 펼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체부 볼륨 증진이 됐고 사각턱도 증진이 됐습니다. 옆모습을 보시면은 환자분께서 큰 변화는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일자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디자인을 했고요. 이쪽에 있는 체부도 디자인 잘 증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모습을 보면은 이 뾰족한 모양이 생기는 이유가 이쪽에 체부 볼륨이 적어서 그런데 체부 볼륨을 증진시켰고요. 그리고 요 아래 그 하악각을 아주 살짝만, 아주 한 2, 3mm 정도 늘렸습니다. 그리고 환자분께서 스트레스 받아 한 그 뾰족한 얼굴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보시면 수술 전후고요. 수술 후에 아직도 이게 수술 후 3개월 CT이기 때문에 아직 부기가 좀 확실하게 개선되진 않았지만은 분명 여기 패인 이 오메가 느낌이 이렇게 개선이 되었음이 관찰됩니다. 그리고 얼굴로 보시면은 일단 제일 제 수술하면서 중점을 두고 힘들었던 부분이 광대의 증진인데요. 여기 우측 광대 45도가 평평해서 했지만 수술 후에 이렇게 잘 증진됐음이 관찰이 되고, 그리고 여기 보면 볼살이 약간 처져 있는데 이게 텐트가 처지면서 이 아래에 있는 살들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 느낌이 좀 개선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 이 턱 밑에 이 체부가 볼륨이 적어서 생기는 이런 두턱 현상이나 이런 좀 울퉁불퉁한 느낌이 개선이 됐고, 사각턱도 원래도 사각턱이 없진 않았지만 한 2, 3mm 정도 증진이 돼서 좀 더 뚜렷한 사각턱을 이렇게 아웃라인이 분명한 사각턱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광대 부분, 밋밋한 광대가 이렇게 증진이 되었고, 이 살, 여기 볼살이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게 좀 직선화 됐죠. 이렇게 이 부분이 보통 여러분들께서 느끼는 볼처짐의 한 부분인데, 이런 이 곡선의 부분이 직선화되면서 좀 더 얼굴이 처진 느낌이 개선되었다고 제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오른쪽에 사각턱도 아주 약간, 아주 약간 증진이 되었고, 그리고 여기 두턱도 앞에 있는 체부가 증진이 되면서 개선이 되었습니다. 음, 제가 오늘 이번 케이스를 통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 두 가지가 있는데, 이런 그 광대, 뒷광대가 제거돼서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래도 다행히 무사히 이렇게 그 광대를, 아치를 잘 펼칠 수가 있었고, 고정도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사각턱 부분을 보수적으로 아주 작지만, 어, 그 변화량이 작긴 하지만, 그래도 그 부분이 잘 돼서 이렇게 환자분이 원하는 그런 아웃라인을 이렇게 설정해 줄 수 있었고, 그리고 다행히 아치를 밖으로 펼치고 고정하는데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게 잘 되어서 이 45도 광대가 잘 증진되어서 환자분이 수술 결과에 만족을 하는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재밌고 그리고 흥미롭고 유익한 그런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